서울 서초불교사암연합회는 1월 16일 오전 7시 서울 관문사 7층 대불보전에서 사암연합회장 월도스님, 고문 법안스님, 새누리당 김회선, 강석훈 의원, 조은희 서초구청장 등 사부대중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신년 하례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날 월도스님은 인사말을 통해 불교는 인과를 믿는 종교다. 모두가 행복을 추구하지만 행복이 만들어지기만을 바라는 것은 어리석은 행위다.
이제 새로운 자비를 통해서 부분이 또한
행복을 바란다면 행복한 행동을 하고 그 결과를 기다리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라며 부처님의 자비를 바탕으로 올 한 해 나만 잘 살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타인에게 베풀어서 그 베품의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불자들이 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삶이 좋아지는 그런 부처님이 자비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우리 불자들이 오늘 한 해에 나만이 잘 살겠다라고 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기보다는 누구에겐가 베풀어서 그 베품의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행복한 불자들이 되어지기를 희망을 합니다.
이어 법안 스님은 격려사에서 남보다 좋은 일을 많이 하기 위해선 더 많이 뛰어다녀야 한다. 그러면 기회도 많이 생길 것이라며 올 한 해 모두 좋은 일들만 생기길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김회선, 강석훈 국회의원, 조은희 서초구청장도 새해에는 모두 건강하고 소원 성취하길 바라며 우리나라와 서초구의 발전을 위해 신년 하례법회를 봉행한 서초불교사암연합회에 감사하다고 인사를 전했습니다.